노장불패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름하여 진실게임 찾아라!
가짜를 찾아라!
진실게임 가짜를 찾아라. 각 마을 선수 다섯 명씩 나와 네 명은 딸기잼을 바른 빵을, 한 명은 겨자를 바른 빵을 먹는데 상대편 선수 세 명은 표정만 보고 누가 겨자를 바른 빵을 먹었는지 찾아내야 한다. 표정 연기의 달인을 찾는 진실게임 가짜를 찾아라.
자, 그러면 도화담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멋진 연기를 보여주실 다섯 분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맞아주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최수종, 전성옥, 그리고 김동준, 이민자, 한순남 어르신 다섯 분 나오셨습니다. 어, 최수종 어르신. 아유, 성함이 배우분이랑 똑같으시네요.
옛날에 탤런트를 해먹었거든 내가.
허, 언제, 뭐 어떻게, 예.
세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네. 연기를 하셨다고요? 배우 하셨어요?
응.
그때 그러면 어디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극단 활동을 하신 거예요?
그렇지, 거짓말이야.
어머나! 저는 깜빡 속았네요. 재밌으세요, 어르신? <laughs> 아, 오늘 이 코너에 딱 맞으시네요, 우리 어르신께서. 예.
내가 아이, 안 맞아.
네.
더, 더 하는 양반도 있어.
음. 그러세요.
그럼.
예, 근데 우리 어르신께서 정말 노장불패 왕팬이시래요. 매주 빠지지 않고 보신다고 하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렇지. 나는
예. <laughs> 아유, 정말 노장불패 이렇게 팬이시라니까 제가 더 반갑습니다, 우리 어르신.
그럼 나는 굉장히 사랑하고 뽀뽀 한번 해줘.
예, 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나 내가 한번 해줘.
아이고, 좋습니다, 오늘. 예, 기분 아주 좋아졌네요.
좋지?
그러면 우리 어르신께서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코너가 또 요 코너라고 하시네요. 가짜를 찾는 거. 예, 연기를 잘 하시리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응. 나는 잘하고 못 들은 거 나 팬대로 할 테니까 걱정 붙들어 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드셔보시겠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많이 먹어야 되지?
많이 드셔요. 어떻게 한 번 더 드실까요? 어떻게 이렇게 티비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이 없잖아요. 티비에 나오시면 우리 어르신 무슨 말씀, 내가 이 말만은 티비에 나가면 꼭 해보고 싶다는 게 있으셨어요?
해보고 싶은 말이야. 뭐 아들, 딸 잘 사는 게 좋지.
아, 네.
행복하게.
역시 우리 어르신들은 자나깨나 우리 자식들 생각밖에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은 어떤 이야기 전하고 싶으신데요?
아들, 딸들 잘 살고 행복하게 건강하고 잘 살길 바라요.
네. 네. 어르신 한번 그럼 드셔보실게요. 예. 자, 한 입 드셨어요. 오, 이게 알아서 가려주시네요, 이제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뭘 드신 거예요, 어르신?
아이, 맛있네요.
그리고 이번엔 김동준 어르신. 예. 아니 보령에 오니까 참 좋아요. 예, 공기도 맑고요. 어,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께 보령은 이렇습니다. 우리 마을 도화담리는 이렇습니다. 자랑해 주신다면 뭐 어떤 걸 자랑하실 수 있을까요?
도화담리 공기가 좋고 경치가 좋고 아주 교통도 좋고 모든 게 좋습니다.
네. 오셔서 보령에 오시면 가장 먼저 들를 만한 곳 어디 있을까요?
보령댐하고 석탄박물관 주로 좋습니다.
네. 아, 그러면 어, 좀 가을철 또 소풍 가기 좋잖아요. 예, 좀 쌀쌀하긴 하지만 낮에는 그래도 저희 좀 햇볕이 드니까 한번 요 빵 가지고 저희 한번 놀러 가볼게요, 어르신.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어떠세요? 콧물 나는 맛인가요? <laughs> 어디 한 번 더 드셔보시겠어요, 어르신?
자, 진짜 콧물이 나오셨어요.
사실 요즘에는 뭐 못 먹는 계절 음식이 없잖아요. 다 사시사철 언제든지 때 상관없이 먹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그리운 맛, 이것만큼은 정말 먹고 싶다 하시는 음식이 있으셔요?
표고 버섯, 버섯이 맛있어요.
표고버섯. <laughs> 특산물 자랑하시는 거예요?
예, 맛있어.
예. 표고버섯 어떻게 해서 먹으면 제일 맛있나요?
예, 볶아 먹고 또 <laughs> 돼지고기 그런 데다 이렇게 썰어 넣어도 맛있어요.
음. 네. 아, 볶아 먹고 지져 먹고 다 해도 다 맛있는 게 표고버섯이군요. 근데 어르신들께서 정말 뭐 산 좋고 물 좋은 건 다 알지만 참 연세들보다 다 정정해 보이세요. 예, 그 표고버섯 때문인가요?
예, 예.
예. 그러면 표고버섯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빵과 표고버섯 어떤 게 더 맛있을지 네, 한번 드셔보실게요.
맛있지.
그래도 표고가 맛있나요?
이렇게 먹자요.
이렇게 한 입 드셨는데요. 아이고. 매워 매워. 겨자빵 드셨나 보다. 예. 맛이 요거 표고버섯보다 훨씬 맛은 좀 그냥 그런가요?
맛없어. <laughs>
아, 맛없다 하시고 또 이렇게 환하게 웃으시는 건 또 뭐예요, 어르신? 알겠습니다.
징그럽지 않아요? <laughs>
예. 마지막에 찡그리셨답니다. 보셨죠? 네, 어르신 만나 뵙고요. 네, 한순남 어르신. 아유, 어떻게 마지막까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어떤 생각하셨어요?
자, 잘 할지 못할지 그런 생각했어요.
아, 마음이 좀 부담이 되시나 봐요.
예.
예. 아니 근데 어르신들 이제 뵀지만 제가 어린 나이에 이런 말씀 드리긴 참 송구스럽습니다만서도 살다 보면 이렇게 고민거리가 많이 있잖아요. 예. 심지어는 뭐 애들도 고민이 있다고 하는데 어르신들 어떤 게 제일 고민이세요?
뭐 농사 잘 짓고 시골서 뭐 하는 일 잘 되면 좋은 거죠.
음. 네. 농사 질 때 뭐가 제일 어려움이 많으세요?
뭐 비료 같은 것도 싸고 뭐 농약도 싸고 그래야 좋죠.
음. 아, 좀 농사짓기 좋은 환경이 됐으면 좋겠다. 예, 정말 정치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 좀 잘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르신들 정말 편안하게 농사지을 수 있도록요. 그나저나 이제 이 빵을 좀 드셔보셔야 될 텐데, 예, 이 빵 속을 보니까 이게 색깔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한번 드셔보실까요? 잘할까 걱정이 된다고 하셨는데 뭘 드셨어요?
맛있어요.
맛있는 빵을 드셨어요? 그럼 딸기잼 드셨네요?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지목하신 분이 만약에 계시면 그 빵 이분께 저기 봉성리 어르신과 좀 나눠 드실까요?
이 빵이요?
예.
그러셔요.
오, 나눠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저희는 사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임계춘 어르신은 어떻습니까? 딱 범인이 눈에 들어오셨습니까?
들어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몇 번이 범인으로 생각하십니까?
김동준 씨가 범인으로 생각합니다.
아, 김동준 씨가 범인 같다. 우리 조동순 어머님은?
저도 김동순입니다.
어, 김동준, 조동순.
와.
네, 김동준 어르신이 범인 같다.
네.
윤중호 어르신. 네, 자, 어떤 분이 범인 같으세요?
저, 나 최수종 씨가 범인 같은데.
아, 최수종 씨가 왜 그렇습니까?
아, 처음서부터 입을 자꾸 입을 다셨거든. 아... 숨을 자꾸 들이마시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입을 다셨다. 그거는 겨자 때문에 그랬다.
그렇지 이제.
결정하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떤 분이 발표하시겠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네, 세 분이 동시에 번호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김동준 어르신 범인이죠?
삼 번 범인일까요?
자, 겨자 맞습니까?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김동준 어르신이 범인이냐 아니냐 보여드리면 딸기잼입니다.
웬일이니?
<laughs> 와, 어르신 화이팅! 와! 자, 진짜 범인은요, 바로바로 노장불패 왕 애청자이신 우리 최수종 어르신이었습니다.
자,
와!
아, 저희가 속았어요, 속았어요. 자, 이제 저희 봉성리 어르신 다섯 분이 나와서 맛있는 딸기잼과 그리고 겨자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하겠다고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섯 분 차려 경례!
아이, 고맙습니다. 자, 먼저 이춘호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정말 우리 보령은 애부터 만세 보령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야, 저 그야말로 뭐 물난리, 눈난리 뭐 그런 난리가 없어요 여기는. 그죠? 왜 그러죠?
여기는 아주 이 태풍도 오지 않고 아주 그러니까. 살기 좋은 곳입니다.
이야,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지형적으로 그러나요? 어떻습니까?
근데 지형도 지형이지만 네. 아 우리가 그 이 옛날부터 아 충청도는 양반이라고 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 하느님도 도와주는 겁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빵을 드셔보시겠습니다. 이춘음 어르신이 자, 과연 겨자 빵일지 딸기 잼일지. 자, 어, 약간 인상은 좀 찌끈했는데 어, 눈물 좀 흘리시고 맛은 어떻습니까? 근데
모르겠네요.
모르겠어요. 아니 저 약간 저 매운 것 같은데 이분 굉장히 저 달짝지근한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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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안 달아요? 매워요? 아,
예, 잘 봤습니다.
예. 네.
제가 봐도 어 딸기인데 겨자처럼 지금 드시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네, 우리 편이지만 너무 티나.
예. 티 많이 납니다.
네, 꼭
예.
너무 쇼가 지나쳐.
저 제외해 주세요. 네, 근데 모릅니다.
너무 쇼가 지나쳐.
이게 진정한 연기일 수도 있어요. 정말로 세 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놓치지 않고 잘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김인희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저 보령이 농촌이 잘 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정치하신 분들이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이 노인들이 건강하고 아 자손들 가슴 한 펴줘야 잘 살지.
네, 우리 어르신들 편안하게 해주셔야.
아,
아 그래요. 네, 우리 김인희 어르신이 요즘 제일 하고 싶은 거 어떤 거 있어요?
제일 하고 싶은 건요.
네.
노인회관에 가서나 봉사로 밥이 줬으면 싶어요.
아 직접 어디죠 노인회관 이런 데 가서 밥을 직접 하셔서 봉사하고 싶다고?
예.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네요.
네.
아니죠, 우리 김인희 어르신도 어르신인데 그 어르신이 몇 분이나 계시겠어요?
아유 그런 게 나보다 더 어른들을 모시고 싶다는 얘기죠. 내가 하고 싶다는 얘기요.
더 위에. 그러니까 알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 봉성리에 김인희 어르신보다 위에 분들이 몇 분이나 계셔요?
위에서 되시는 분들이요.
네네.
예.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이 몇 분이나 계셔요?
열일곱 대야요.
아, 열일곱 분 정도. 그분들에게 한번 밥 맛있게 지어서 한번 봉사 한번 하세요.
예.
어르신들 건강하세요. 한 말씀 하세요. 네.
예. 아무쪼록 건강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르신들. 네. 자, 그러면 이 어르신들께 이 빵 한번 자 드려보세요. 자,
이거 어떻게 한디야?
어휴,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예.
네. 자, 자, 너무 조금 드셨다. 한 번만 더 먹, 한 번만 더 드세요.
어때요 맛이? 어때 맛이?
아, 맛있지 뭐. 매운 매운 대로 다르면 다른 대로.
자, 그러면 조동순 어르신 만나봅니다. 네, 우리 저 어르신이 칠십육 세 되셨는데 칠십육 년 동안 드셔보신 것 중에 최고 맛있었던 거는 뭐였어요?
빵입니다.
오, 빵! 어떤 빵?
게, <laughs> 개떡빵이요.
개떡빵! 야, 정말 개떡빵은 옛날 우리 밥할 때 그 위에다가 그냥 어머님들이 이렇게 그냥 뭐 밀가루 해서 해줬던 게 개떡빵 아닌가요?
예, 그렇죠. 개, 채반에다 해서 쪄, 쪄서 먹는 게 개떡빵이요.
그러니까 야, 저도 가끔 그 생각이 나요. 쑥개떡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쑥이랑 버무려 갖고 해줬던 거. 네, 우리 어머님이 제일 잘하시는 거는 뭐였어요?
제일 잘하는 건 밥입니다.
아, 우리 저 보령이 쌀도 좋아요?
예, 쌀 좋죠. 물 좋고 경치 좋고. 봉성 땅이 얼마나 경치 좋고 물 좋고.
뭐 경치 좋고 물 좋고는 알았는데 쌀까지도 좋은지는 또 또 또 알았네요 이번에. 보령은 뭐 안 좋은 게 없네요.
안 좋은 게 없습니다. 보령 땅은.
그러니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옛날 그 어머님이 해주셨던 쑥개빵이다, 쑥개떡이다 생각하시고 자, 한 번만 더 드셔요. 네, 어떻습니까? 개떡이 맛있어요? 이 떡이도 마, 이 빵이 맛있어요?
개떡이 맛있죠.
개떡이도 맛있어요. 야, 아까 아깝게 됐어요, 윤중 어르신. 일 번을 딱 지목했는데 갑자기 두 번이 삼 번이라고 그래서 틀렸는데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조금 안타깝죠. 아, 아깝죠.
안타까워요? 네. 대신 아들 이번에 이, 이걸로 저 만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혹시 저 고향을 떠나서 사시는 혹시 자제분이나 보고 싶은 분 혹시 있어요?
많지. 우리 아들도 있고.
오, 그래요?
예.
어, 아드님께 그러면 저 카메라 딱 보고 보고 싶다고 연락 좀 자주 하라고.
화일아, 아빠 티비에 나왔다. 아빠한테 전화 좀 자주 해주고 자주 좀 놀러 오너라. 네.
근데 굉장히 건강해 보이셔요. 한눈에 딱 봐도 네. 힘도 좋아 보이시고.
네, 건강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러면 윤중호 어르신이 자 기침을 하시고 자 그러니까요. 네. 자, 맛있게. 자, 오케이. 두 분만 됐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맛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맛있습니까?
근데 참 맛있게 드시네요, 진짜.
저 우리 저 아드님하고 노나 어, 갑자기 매워졌어요?
네.
아, 아니 아까 우리 저 이춘웅 어르신도 매웠다가 맛있다고 그러더니 두 분이 그러시네 동시에.
이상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게 과연 겨자일까요? 딸기일까요? 자, 이것도 연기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임대식 어르신 오래 기다리셨어요. 근데 어 우리 저 영화배우 권해효 씨하고 <laughs> 많이 닮았어요.
그렇습니까?
네. 권해효 씨가 임대식 어르신을 닮은 거겠죠.
아, 그렇습니까?
혹시 일가 친척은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 그래요. 저 임대식 어르신 이 빵을 임대식 어르신께 권해요. <laughs> 자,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이, 어이. 역시 연기파답게. 네. 맛이 어떻습니까?
맛이 코를 꽉 찔립니다.
코를 확 찔러버립니까?
네.
네. 어떻게 찌릅니까?
콧물이 쫙 나와버렸습니다.
아, 진짜 콧물은 안 나오고 마음의 콧물이 나오십니다.
마음이 콧물이고 뭐이고 다 나와버렸어요.
야, 코는 진짜 화살코입니다. 화살코. 한번 코 한번 화살초 한번 쏴주십시오.
네. 코는 화살 코가 아니라 매부리 코입니다.
<laughs>
세 분께서 아주 유심히 뚫어지게 보셨는데, 아니 근데 마지막에 임대식 어르신은 저희 콧물 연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셨나 봐요. 좀 어떻게 비슷하게 하려고 하셨지만 좀 부족하셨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어, 아니 참 연기를 배우 생활을 했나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예.
아주.
아, 그러세요?
예.
저는 조금 부족하다 생각했는데 아주 좋게 보셨나 봐요.
아니요, 진짜로다가 인상도 좋고 연기도 잘하고 이런데 풀리기를 잘 풀렸네.
네.
잘못 풀렸어 아주.
아,
잘못 풀렸어요.
예.
<laughs> 아, 지금 잘 풀리셨으니까 봉성리에 사시죠.
배우를 하셔야 될 분인데. 아, 그럼요.
씨 때문에 애 떨어졌어. 어쩜 놀랬나 여기서.
아,
네네, 임대식 어르신 때문에 뭐요?
애 떨어졌어.
아이고, 어르신.
왜? <laughs> 얼마나 놀랬나 그냥.
예예. 자, 그러면은 세, 다섯 분 중에 어느 분이 좀 그러세요?
네.
남자 두 분이니까 같이 나가야 될 거 아니여.
네네. 음.
하나 둘 셋 할까? 우리?
아니요.
아니, 세 분이 먼저 상의하세요.
그러면 마음을 모아주세요. 의견이 분분하십니다. 예예. 자, 그러면 마음을 정하셨나요?
아니 가만 있어봐.
네네.
나는 이 번 저 아줌마 같아.
왜요? 왜요?
아, 이 번이다.
가만 있어 이제 같이 이제 하면 되지.
정신봉.
이거 이제 저
아이고, 어르신들 마음을 모아주셨죠? 아, 의견이 분분하신데.
계속 입을 움직여서 먹었어.
자, 그러면 시간 오 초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이죠?
일, 이, 삼, 사, 오.
자, 다시 한번요. 박홍비 어르신, 귀 한 번 더 드릴게요.
네.
싫어? 아,
자, 그러면 세 분이서 한 분을 뽑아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일.
일 번!
일 번.
제가 기회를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아, 이게 진짜, 이게 저 딸기잼 같아요? 겨자잼 같아요? 까볼까요? 까보면 알겠어요? 제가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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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해, 안 해.
아, 싫으시대요.
그냥 이걸로, 그냥 이걸로 진짜 보겠습니다.
일 번이라니까.
딸기잼.
오, 이건 아닌데요.
<laughs>
진짜 가짜는 누구신가요, 그러면요?
가짜는 사 번 윤중호 어르신이 가짜였습니다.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봉성리 성공!
와.